최근 온라인을 중심으로 불거진 문원 씨의 과거 행적과 관련된 여러 의혹들, 그리고 이에 대한 신지 씨와 코요태 멤버들의 반응까지 과연 이 모든 이야기의 시작은 어디였을까요? 코요태 신지 씨가 내년 상반기 결혼을 발표하며 세간의 관심이 집중되었습니다. 그녀의 마음을 사로잡은 예비 남편 문원 씨에 대한 궁금증이 커지던 찰나 몇몇 의혹들이 수면 위로 떠오르기 시작했습니다. 가장 먼저 불거진 것은 문원 씨의 이혼 경력과 자녀에 대한 내용이었습니다. 문원 씨에게는 과거 결혼으로 얻은 딸이 있으며 현재는 이혼한 상태임이 밝혀졌습니다. 이 사실은 신지 씨와의 교제 중에 드러났다고 하는데요. 흥미로운 점은 신지 씨가 이러한 문원 씨의 상황을 오히려 긍정적으로 받아들였다는 것입니다. 그녀는 문원 씨의 책임감 있는 모습에서 깊은 인상을 받았다고 여러 차례 언급했습니다. 어떤 이들은 과거를 숨기려 할 수도 있겠지만 문원 씨는 자신의 상황을 솔직하게 밝힘으로써 신지 씨에게 신뢰를 준 것으로 보입니다. 신지 씨 역시 이러한 배경에도 불구하고 문원 씨와의 관계를 이어가는데 망설임이 없었던 것으로 미루어 보아 두 사람 사이에는 꽤 깊은 신뢰와 이해가 있었던 것으로 추측됩니다. 하지만 이것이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문원 씨를 둘러싼 두 번째 의혹은 그의 과거 일본 아이돌 활동과 관련이 있습니다. 문원 씨는 과거 박기련이라는 예명으로 일본에서 젠틀즈라는 4인조 남성 보컬 그룹의 멤버로 활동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젠틀즈는 일본의 신오쿠보 지역을 중심으로 소규모 공연장에서 활동하는 소위 지하 아이돌 그룹이었다고 합니다. 이는 그의 음악적 재능과 열정을 보여주는 부분이기도 하지만 일반 대중에게는 잘 알려지지 않았던 활동이었기에 더욱 큰 호기심을 불러일으켰습니다. 데뷔 이력이 있는 만큼 실력적인 부분은 갖춰져 있을 것이라는 추측이 가능합니다. 실제로 문원 씨는 백석문화대학교 실용음악과를 졸업했으며 2012년에는 디지털 싱글 나랑 살자로 정식 데뷔하기도 했습니다. 심지어 2013년에는 JTBC 히든싱어 윤민수 편에 출연하여 대중에게 얼굴을 알리기도 했습니다. 최근에는 신지 씨와 듀엣곡 샬라카둘라를 발표하며 다시 한번 음악 활동을 이어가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긍정적인 이력에도 불구하고 문원 씨를 향한 가장 논란이 되는 의혹은 바로 부동산 사기와 관련된 내용입니다. 온라인 커뮤니티를 중심으로 문원 씨가 과거 부동산 사기 영업에 관여했다는 주장이 제기되었습니다. 이 주장들은 문원 씨가 부동산 관련 자격증 없이 이른바 얼굴마담 역할을 하며 수수료를 챙겼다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루머로 치부하기 어려운 주장들이었기에 대중의 우려와 비난을 한몸에 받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의혹들은 신지 씨와 문원 씨의 결혼을 반대하는 여론에 불을 지피는 결정적인 계기가 되었습니다. 더 나아가 블라인드 앱 등 익명 커뮤니티에서는 문원 씨가 과거 양다리를 걸치다 아이가 생겨 급하게 결혼했다는 등의 다소 자극적인 주장들까지 제기되었습니다. 이러한 내용은 비록 익명 커뮤니티의 특성상 그 신뢰성을 맹신하기는 어렵지만 문원 씨를 향한 부정적인 이미지를 더욱 고착화시키는 데 일조했습니다. 심지어 문원 씨의 중고등학교 동창이라고 주장하는 익명의 네티즌들이 온라인에 등장하여 그의 과거 행적에 대한 우려를 표하며 신지 씨에게 신중한 결정을 당부하는 댓글을 남기기도 했습니다. 이처럼 문원 씨의 과거를 둘러싼 여러 주장과 의혹들이 꼬리에 꼬리를 물고 이어지면서 예비 신부인 신지 씨에게까지 큰 부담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의혹들에 대해 신지 씨와 코요태 멤버들은 어떤 반응을 보였을까요? 신지 씨는 예비 남편 문원 씨가 신지가 유명한지 몰랐다고 발언한 것에 대해 문원 씨가 평소 말주변이 없고 표현에 서툰 편이어서 직관적으로 그렇게 말한 것이라고 해명했습니다. 신지 씨는 오히려 문원 씨의 꾸밈없고 솔직한 모습, 그리고 이혼 후에도 딸에 대한 책임감을 잃지 않는 모습에 깊은 호감을 느꼈다고 여러 방송에서 밝힌 바 있습니다. 그녀는 문원 씨가 자신의 상황을 솔직하게 밝히고 그에 대한 책임감을 보여주는 태도가 진실되게 다가왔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처럼 신지 씨는 문원 씨에 대한 신뢰와 애정을 공개적으로 표현하며 외부의 시선에도 불구하고 자신들의 관계를 지켜나가겠다는 의지를 내비쳤습니다. 한편 코요태 멤버들의 반응도 주목할 만했습니다. 신지 씨의 오랜 동료이자 절친한 오빠들인 김종민 씨와 빽가 씨는 문원 씨의 돌신 고백에 처음에는 다소 당황한 모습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이내 두 사람은 문원 씨와 신지 씨의 행복을 진심으로 바란다는 응원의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특히 빽가 씨는 둘이 좋으면 됐다며 쿨하고 대범한 반응을 보여 많은 이들의 공감을 얻었습니다. 하지만 일부 영상에서는 김종민 씨와 빽가 씨가 문원 씨의 등장에 묘한 분위기를 감지하는 듯한 모습이 포착되기도 하여 팬들 사이에서는 다양한 해석이 오고 갔습니다. 이들은 신지 씨에 대한 깊은 애정과 걱정을 바탕으로 한 반응이었을 것입니다. 결국 문원 씨에 대한 여러 의혹이 제기되면서 신지의 결혼을 반대하는 여론은 더욱 거세지고 있습니다. 대중들은 신지 씨에게 신중한 결정을 촉구하며 심지어 과거 낸시랭 씨의 결혼 사례를 언급하며 우려를 표하는 목소리도 커졌습니다. 낸시랭 씨의 경우 남편의 과거 논란으로 인해 큰 어려움을 겪었던 선례가 있었기에 신지 씨의 상황을 더욱 걱정하는 분위기가 형성된 것입니다. 이러한 여론은 신지 씨에게 큰 심리적 압박으로 다가왔을 것입니다. 현재까지 문원 씨는 자신에게 제기된 의혹에 대해 어떠한 공식적인 입장도 밝히지 않고 침묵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는 대중의 궁금증과 불신을 더욱 증폭시키는 요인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신지 씨 역시 자신의 개인 SNS 계정에 댓글 기능을 제한하고 있는 상황이며 문원 씨는 아예 댓글창을 차단한 상태입니다. 이는 아마도 쏟아지는 비난과 질문으로부터 자신들을 보호하기 위한 조치로 해석됩니다. 하지만 이러한 침묵이 오히려 더 큰 오해를 불러일으키고 루머를 확산시키는 결과를 초래할 수도 있다는 점에서 안타까움을 자아내기도 합니다. 대중은 투명하고 솔직한 해명을 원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신지 씨와 문원 씨는 내년 상반기 결혼식을 올릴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러한 계획은 논란에도 불구하고 두 사람의 관계가 변함없음을 시사하는 강력한 메시지입니다. 신지 씨는 자신에게 쏟아지는 걱정과 우려를 알면서도 문원 씨에 대한 믿음과 사랑으로 이 관계를 이어나가고자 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대중의 시선과 언론의 관심 속에서 두 사람이 과연 어떤 행보를 보여줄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사랑과 결혼은 지극히 개인적인 선택이지만 공인으로서의 삶은 불가피하게 대중의 평가와 마주할 수밖에 없습니다. 문원 씨가 제기된 의혹들에 대해 언제쯤 입을 열지, 그리고 신지 씨가 앞으로 어떤 방식으로 대중과 소통하며 자신의 선택을 지켜나갈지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이들의 이야기는 단순한 연예인 가십을 넘어 관계의 복잡성과 대중의 기대, 그리고 개인의 선택에 대한 깊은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이 모든 상황이 현명하게 해결되기를 바라며 신지 씨와 문원 씨의 앞날에 대한 대중의 궁금증이 해소되기를 기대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모든 정보는 현재까지 공개된 언론 기사와 웹 검색 결과를 바탕으로 구성되었습니다. 이 모든 과정에서 두 사람의 진심이 대중에게 잘 전달되기를 바랍니다. 최근 연예계를 뜨겁게 달구고 있는 코요태 신지 씨의 결혼 소식과 예비 신랑 문원 씨를 둘러싼 논란이 끊임없이 쏟아지고 있는데요. 신지 씨의 결혼 발표는 많은 팬들에게 축하와 함께 새로운 시작에 대한 기대를 안겨주었지만 이내 예비 신랑 문원 씨에 대한 과거 폭로들이 잇따르면서 상황은 급변하고 있습니다. 과연 어떤 이야기들이 오가고 있는지, 대중들은 이 상황을 어떻게 바라보고 있으며 연예계 관계자들은 어떤 반응을 보이는지 함께 심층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최근 신지 씨는 한 방송을 통해 오랜 기간 사랑을 키워온 남자친구 문원 씨와의 결혼을 공식적으로 발표했습니다. 데뷔 이래 국민적인 가수로 꾸준히 활동하며 사랑받아온 신지 씨였기에 많은 팬들은 그녀의 행복한 새 출발을 진심으로 축하하며 응원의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축복의 분위기는 그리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결혼 발표 직후 예비 신랑 문원 씨에 대한 좋지 않은 소문들이 온라인 커뮤니티와 SNS를 중심으로 들불처럼 빠르게 퍼져나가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그의 과거사와 관련한 다양한 폭로들이 이어지면서 논란은 걷잡을 수 없이 확산되었고, 급기야 신지 씨의 결혼 발표를 둘러싼 긍정적인 여론은 순식간에 부정적인 시선으로 바뀌게 되었습니다. 대중들에게 가장 먼저 알려지며 충격을 안겨준 논란은 문원 씨의 과거 이혼 경력과 자녀 유무에 대한 내용입니다. 신지 씨의 개인 유튜브 채널을 통해 문원 씨가 이미 이혼한 경험이 있으며 전 배우자와의 사이에 딸이 있다는 사실이 공개되었는데요. 여기서 문제가 된 것은 단순히 그가 이혼남이며 자녀가 있다는 사실 자체보다는 문원 씨가 신지 씨에게 이러한 중요한 사실을 너무나 늦게 알렸다는 점이었습니다. 일부 누리꾼들은 결혼을 앞둔 연인 사이에 그것도 상대방이 공인이라면 더욱 중요한 정보를 왜 이제야 밝히느냐며 문원 씨의 불성실한 태도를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이는 예비 부부 사이의 신뢰 문제로 비화되며 대중의 의구심을 증폭시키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와 함께 문원 씨가 과거 다른 여성과 양다리를 걸치다가 혼전 임신으로 급하게 결혼했다는 충격적인 주장이 직장인 익명 커뮤니티인 블라인드를 통해 제기되었습니다. 이 주장은 아직까지 공식적으로 진위 여부가 확인되지 않은 상태임에도 불구하고 온라인상에서 삽시간에 빠르게 확산되며 대중의 의심을 키우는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사실 여부를 떠나 이러한 폭로 자체가 문원 씨에 대한 부정적인 이미지를 형성하는 데 치명적인 영향을 미쳤습니다. 수많은 누리꾼들은 만약 사실이라면 신지 씨가 피해자가 될 수 있다며 우려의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그의 도덕성 문제까지 거론되며 비난의 수위는 점차 높아져 갔습니다. 또한 신지 씨의 유튜브 채널에서 문원 씨가 보여준 태도와 발언 역시 논란의 중심에 서게 되었습니다. 특히 그가 신지가 이렇게 유명한 사람인지 몰랐다고 말한 부분이 크게 도마에 올랐습니다. 대다수의 누리꾼들은 대한민국에서 20년 넘게 국민적인 사랑을 받아온 코요태 신지를 모르는 사람이 과연 어디 있느냐, 이 발언은 신지 씨의 유명세를 이용하려는 의도로밖에 보이지 않는다며 문원 씨의 발언을 맹렬히 지적했습니다. 신지 씨가 오랜 기간 국민적인 사랑을 받아온 톱 가수임을 감안할 때 이러한 발언은 상식적으로 납득하기 어렵다는 반응이 지배적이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문원 씨가 신지 씨를 지칭할 때 이 친구라고 부르는 등 다소 가볍게 여기는 듯한 태도를 보인 것도 누리꾼들의 눈살을 찌푸리게 만들었습니다. 많은 이들은 문원 씨가 신지 씨를 존중하는 태도가 부족하다고 비판하며 두 사람의 관계에 대한 의문을 제기했습니다. 이러한 논란의 불길이 걷잡을 수 없이 커지자 신지 씨는 한 라디오 방송에 출연하여 직접 해명에 나섰습니다. 그녀는 신지가 유명한지 몰랐다는 건 언론에 의해 잘못된 해석이 가해진 것이라며 문원 씨가 말하려던 의도는 자신이 공인인 신지 씨와 만나는 일이 기사화되고 그 파급력이 이렇게 클 줄 몰랐다는 의미였다고 조심스럽게 설명했습니다. 또한 문원 씨가 과거 코요태 멤버 김종민 씨와 비슷한 어리바리한 이미지를 갖고 있어 오해를 샀을 뿐이라고 덧붙이기도 했습니다. 그녀는 문원 씨가 실제로는 매우 진중하고 책임감 있는 사람이라고 옹호하며 남자친구를 향한 변함없는 신뢰를 드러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신지 씨의 해명에도 불구하고 대중의 의심과 싸늘한 시선은 쉽게 가라앉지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 오히려 일부 누리꾼들은 신지 씨가 너무 문원 씨를 감싸고 도는 것 아니냐며 안타까움을 표하기도 했습니다. 문원 씨의 과거 행적에 대한 폭로도 끊이지 않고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온라인상에는 문원 씨의 중학교 및 고등학교 동창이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익명 댓글을 통해 나타나 신지 씨가 부디 신중하게 결혼을 결정하라는 의미심장한 메시지를 남기기도 했습니다. 이는 문원 씨의 학창시절에 대한 좋지 않은 기억이나 특정 사건을 암시하는 것으로 해석되며 대중의 불안감을 더욱 증폭시켰습니다. 더욱 충격적인 것은 문원 씨와 군 생활을 함께했다는 한 누리꾼의 폭로였습니다. 이 누리꾼은 매우 구체적인 사례를 들며 문원 씨 때문에 군 생활 내내 너무나 힘들었고 정신적으로 고통받았다고 주장하며 문원 씨의 병역 내 부적절한 행태를 폭로했습니다. 군 생활은 대한민국 남성들에게 매우 민감하고 중요한 주제인 만큼 이 폭로는 대중에게 더욱 큰 충격과 공분을 안겼습니다. 심지어 문원 씨의 전 부인 지인이라고 주장하는 사람까지 등장하여 이혼 사건 기록을 열람해보면 문원 씨에게 귀책 사유가 있음이 명백히 드러날 것이라며 문원 씨에게 이혼의 책임이 있음을 강하게 암시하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폭로들은 문원 씨의 과거가 단순히 젊은 시절의 실수로 치부할 수 없는 심각하고 복합적인 문제들을 포함하고 있을 가능성을 강력하게 제기하며 대중의 불안감을 극대화시켰습니다. 이러한 논란의 불길은 비단 대중들에게만 국한되지 않고 연예계 전반에도 번지고 있는 양상입니다. 특히 방송인 홍석천 씨는 문원 씨 관련 영상에 음유이라는 짧지만 심상치 않은 댓글을 남겨 많은 이들의 궁금증을 자아냈습니다. 평소 소셜미디어를 통해 활발하게 팬들과 소통하며 연예계 정보에 밝은 것으로 알려진 홍석천 씨가 남긴 이 댓글은 대중에게 홍석천 씨가 문원 씨에 대해 뭔가 알고 있는 것이 아니냐, 단순한 걱정이라기엔 의미심장하다는 의혹을 불러일으키며 논란에 더욱 불을 지폈습니다. 전반적으로 신지 씨와 문원 씨의 결혼을 둘러싼 여론은 매우 싸늘하고 비판적이며 예비 신랑 문원 씨의 과거와 관련된 각종 의혹과 폭로가 꼬리에 꼬리를 물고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대중들은 신지 씨가 너무나 오랜 시간 열심히 활동해왔는데 이번 일로 피해를 입을까봐 걱정된다. 결혼은 신중해야 하는 일인데 문원 씨의 과거가 너무 불안정해 보인다. 신지 씨가 부디 현명한 판단을 다시 한번 내려야 하는 것 아니냐는 등 깊은 우려와 안타까움이 뒤섞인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오랜 시간 대중의 변함없는 사랑을 받아온 신지 씨에게 이번 논란은 결코 작지 않은 상처와 부담으로 다가올 수 있습니다. 팬들은 그녀의 행복을 진심으로 바라면서도 동시에 불안정한 요소를 가진 예비 신랑과의 결혼에 대해 걱정스러운 시선을 거두지 못하고 있습니다. 과연 신지 씨가 이 난관을 어떻게 헤쳐나갈지, 그리고 문원 씨를 둘러싼 수많은 의혹과 폭로들의 진실은 무엇일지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이번 사태가 신지 씨의 결혼 결정에 궁극적으로 어떤 영향을 미칠지, 그리고 이 복잡하고 첨예한 논란이 과연 어떤 방식으로 마무리될지 많은 이들이 높은 관심을 가지고 면밀히 지켜보고 있습니다.
했습니다. 내년에 결혼 소식을 전할게요. 6월 26일 날 발매가 됐고 사실 두 사람은 내년 상반기에 결혼을 예정에 두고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정말 많은 분들이 반대가 빗발칩니다. 댓글을 보면 말이 되냐? 신지가 유명한 걸 몰랐다고? 내가 남자친구로서 약혼자로서 많은 분들이 이제 알게 되셨다. 신지가 이렇게 유명한 사람인 줄 몰랐다. 한 여자로만 봤다. 우리나라의 코요태 모르고 신지 모르는 사람이 얼마나 된다고 이런 망발을 하냐. 신지도 대단하다. 얼마나 좋으면 저걸 다 품고 결혼을 할까? 자, 잘 살기만 했으면 좋겠다라는 이야기도 많지만 왜 이혼했는지 이혼남을 만나보니 알겠더라. 전처가 딸을 키웠는데 양육비 달라고 전화가 자주 오더라. 명절에도 전처가 떡 보낸 거 보고 바로 헤어졌다. 그 이후로 이혼남은 쳐다도 안 본다. 이런 자신의 경험담을 이야기하는 분들도 있고, 그냥 돌싱도 아니고 딸까지 있다니. 팬으로서 속상하다. 이러한 말이 많습니다. 자, 그런데 보세요. 두 사람의 사랑이 중요하다고는 했지만 여기에 굉장히 좀 많은 의혹들이 제기가 됩니다. 우선 첫 번째 의혹이 이 문원이라는 사람 자체가 무명 가수 출신이었는데 신지라는 굉장히 유명한 가수의 라디오 방송 프로그램에 등장을 했다가 지금 두 사람이 서로 결혼까지 가게 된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 마침 듀엣곡도 발매를 했고 남편도 가수 활동과 방송 활동을 이어나가려는 낌새가 굉장히 많이 보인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신지라는 유명 가수를 이용하려는 거 아니냐, 그런 우려의 목소리가 지금 굉장히 많습니다.
알다시피 딸까지 있잖아요. 이게 그냥 이혼 사유도 아니고 딸까지 이미 낳은 상태인데 이 이야기를 듣자마자 사실 김종민 씨와 빽가의 얼굴은 흔한 말로 썩었습니다. 그런 얘기가 유튜브 댓글창에 굉장히 많아요. 그 얘기 듣자마자 두 사람의 얼굴 표정 썩는 게 눈에 보인다. 실제로 빽가는 바로 화장실을 박차고 나갔지 않습니까? 근데 사실 여기에서 중요한 부분들이 있습니다. 제가 좀 어떤 분의 댓글을 추려온 건데 첫 번째부터 문제가 커요. 첫 번째 뭐라고 돼 있습니까? 가족이나 다름없는 멤버들을 만나는 자리에 추리닝을 대체 어디서 배워먹은 예의냐. 자, 이건 무슨 말이냐면 이 예비 남편 문원 씨가 영상에서 그러한 말을 해요. 신지 씨가 그래도 우리 멤버들과 상견례와 같은 중요한 자리인데 예쁘게 옷을 입고 나오라고 했더니 티셔츠에 추리닝을 입고 나왔더라. 그러자 이 예비 남편은 뭐라고 하냐면 굉장히 예쁜 추리닝이었다라고 핑계를 쳤지만 이 김종민 씨와 빽가의 표정은 절대 좋지 못했습니다. 기본적인 상식과 예의가 없는 행동이잖아요. 그래서 신지 씨가 뭐라고 막 해서 이걸 갈아입고 나온 모습이 요번에 촬영이 된 모습이라는 겁니다. 그러니 여기서부터 이미 심각할 수밖에 없고, 두 번째, 평소 둘 사이에 호칭이 뭐든 간에 타인과 함께하는 자리에서 7살 연상의 연인을, 신지 씨가 7살이 많잖아요. 근데 이 친구 지선이가 정작 신지 씨는 문원 씨라며 7살이나 어린 예비 남편에게 존칭을 표하는데 너무 다르다. 심지어 전 부인한테는 극존칭을 쓰는 게 이해가 되지 않는다. 알다시피 전 부인께서 지금 딸을 키워주고 계신다 막 이렇게 말을 했잖아요. 근데 7살이나 많은 신지 씨에게는 지선이가, 이 친구가 7살이나 어린 사람이 이렇게 말을 한다라는 것 자체가 존중이 없다라고 바라보고 있다라는 겁니다. 세 번째, 애가 없어도 힘든 게 이혼인데 애가 있는 상태에서도 이혼을 했다라는 건 분명한 이유가 있을 거다. 자기 자식에 대한 책임감은 당연한 건데 신지 씨가 이걸 너무 확대 해석하는 것 같아 굉장히 염려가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비 남편인 이 문원 씨가 그냥 이혼을 한 것도 아니고 본인 이야기처럼 딸이 한 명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혼을 했다라는 건 많은 부분에서 뭔가 의구심이 든다라는 이야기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정작 88년생인데 어떻게 코요태가 인기가 많은 줄 모를 수가 있냐. 코요태 멤버가 심지어 다들 나와 있는 빽가와 김종민 씨까지 앞에 둔 상태에서 이런 말을 하는 것 자체가 굉장히 무례하다. 무인도에 살다 온 사람도 아니고 히든싱어에도 나왔다라는 무명 가수가 어떻게 코요태를 모를 수 있냐. 우리 부모님도 코요태는 안다.
이 문원 씨가 무명 가수이면서도 히든싱어라는 방송 프로그램에 과거에 등장한 적이 있다고 합니다. 히든싱어가 뭡니까, 여러분? 바로 이런 현역 가수들의 노래를 모창해서 비슷하게 따라 부르는 프로그램이잖아요. 근데 어떻게 신지라는 가수를 모를 수 있냐라는 겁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애 있는 돌싱이라는 사실은 서로의 사이가 깊어지기 전에 말하는 것이 아니라 사귀기 전부터 미리 말을 해야 하는 거다. 그게 바로 상대에 대한 예의라고 할 수 있다. 사이가 깊어지기 직전이면 판단력이 충분히 흐려질 수 있다. 그걸 노리지 않았다고는 말을 못하겠다. 나 말고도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한마음 한뜻으로 반대하는 건 이유가 있을 거다. 진실되지 못한 건 결국 드러난다. 충분히 더 고민해서 결혼을 결정했으면 좋겠다. 이런 얘기가 지금 이 두 사람 사이에서 빗발치고 있다라는 겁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신지 씨는 지금 예비 남편 문원 씨에 대한 자랑에 이미 정신이 없습니다. 요번에 등장한 MBC 라디오 정오의 희망곡에 또 두 사람이 등장을 했어요. 우리 예비 남편 설거지도 잘하고 요리도 잘하고 살림도 잘해준다. 아침도 차려줘서 내가 너무나 건강해졌다. 이러한 말을 합니다. 그러니까 두 사람이 지금 결혼도 안 했는데 이미 동거하고 있는 사실혼 관계에 가깝다라는 걸 좀 예상해 볼 수 있죠. 여기에 등장해서 문원은 살림을 잘한다. 집에 오면 와서 설거지, 청소를 해주고 반찬도 만들어 놓는다. 동거까지는 아니지만 거의 집에 같이 붙어 있다라는 게 좀 예상이 되죠. 음식을 엄청나게 잘한다. 아침 식사를 황제처럼 만들어서 나를 먹인다. 잘 챙겨 먹으니까 너무나 건강해지더라. 그리고 이번 유튜브에서 신지가 그렇게 유명한지 몰랐다라고 표현해서 그거에 대해 반응이 좀 있었는데, 저와 만날 때는 파급력이 이렇게 클 줄 몰랐다라는 말인데 말주변이 없다 보니 그렇게 표현했다라고 신지 씨가 또 이걸 커버를 쳐줘요. 참 많이 안타까웠습니다. 뭐 진짜 그럴 수도 있겠죠. 하지만 뭐 편집으로 덜어낼 수 있는 부분도 있었을 거고, 뭐 사실 그거를 신지 씨가 말하는 것처럼 신지 씨와 만날 때 그렇게 파급력이 클 거라고 예상을 못했다라는 것 자체가 좀 말이 안 되지 않습니까? 뭐 막말로 제가 신지 씨와 연애를 한다 하더라도 제 신상은 당연하거니와 제 얼굴, 제 직업 다 만천하에 공개가 될 겁니다. 왜? 신지라는 사람이 그만큼 유명하기 때문이죠. 근데 그걸 몰랐었다라는 발언을 아무리 신지 씨가 말한 것처럼 파급력이 이렇게 클 줄 몰랐다라는 이야기였는데 말주변이 없었다라고 하기에는 받아들여지기가 어렵다라는 겁니다. 또 있습니다. 나는 과거 스토킹을 당한 적이 있는데 우리 문원이가 지켜줬다.
이 내용도 살펴보면 굉장히 힘들어할 때가 있었는데 그때 내가 어깨를 빌려주고 싶은 마음이 있었다. 그때 한번 토닥인 뒤로 조금씩 연락을 주고받다가 어느 날 선배님이 밥을 사주시더라. 바로 알고 보니까 집까지 스토커가 찾아와 경찰에 출동할 정도로 심했었고 신지씨가 집을 공개 안 하는 연예인으로 유명한데도 어떻게 알고 찾아왔는지 너무 무서웠다. 혼자 살고 있을 때였고 문원과 조금씩 연락을 주고받던 당시였는데 너무 위험하다고 느꼈나 보다. 그래서 지켜주다가 계속 지켜주게 되었다라는 이 문원에 대한 애정을 드러냈습니다. 신지씨는 한동안은 집에 들어가는 게 너무 힘들었다. 그때 문원씨가 한 번씩 집에 올 때 계단으로 다녔다. 계단에 숨어 있을까봐. 그런 걸 보니 듬직했다. 멤버들이 걱정할까봐 일이 다 정리되고 나서 이런 일이 있었다라며 코요태 멤버들에게 나중에 말을 하기도 했습니다. 글쎄요. 이 신지 씨와 두 사람의 이 만남을 저도 개인적으로